안녕하세요. 나를 찾는 티비 팽대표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더운 여름에 패션 지수를 높이기 위해서 어떤 스타일링을 하세요? 저는 여름은 더우니까 옷은 심플하게 입고 안경, 선글라스 하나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편인데요. 오늘 여러분께 나의 얼굴에 맞는 선글라스, 그리고 요즘 트렌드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요. 신사동 가로수길 리웍스 백이십 매장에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 같이 들어가 볼까요? 고! 네, 그러면 우리 리웍스 일이공의 김태균 이사님 모시고 이 공간에 대한 또 브랜드에 대한 설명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우선 지금 계신 이 일 층의 하프완 뉴마이스터의 플래그십 스토어예요. 전 세계 최초로 저희가 네, 지금 공간은 굉장히 모던하고 럭셔리해요.
음, 전 세계 최초요.
그래서 하프완 카페라고 해서 이런 원두나 부자재는 다 팩트커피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하프완 뉴마이스터 같은 경우는 어, 나사가 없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나사가 없다고요?
그래서 힌지 부분에 나사가 없고요. 그리고 굉장히 가볍고 그리고 벌리셔도 되고 굉장히 flexible하고 편합니다. 굉장히 이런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주는 거는 컬러감도 있지만 라인이 굉장히 예쁜 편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만 전문 직종에 계신 분들이 세련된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많이 착용들 하고 계세요. Two bridge라고 하거든요. 이런 더블 브릿지 같은 경우는 지금 유럽에서 굉장히 인기 많은 디자인이고,
뭔가 좀 세련된 느낌?
네,
이렇게 전문적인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진짜 가벼워요.
네, 진짜 가볍습니다.
네. 와, 이 층에 올라오니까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의 형형색색, 갖가지 디자인의 선글라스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이 벽면에 있는 브랜드는 커틀앤그로스라고, 많은 분들이 이제 아시는 거는 이제 영화 킹스맨에서 나온 그 안경이 이제 이 영국 브랜드 커틀앤그로스인데요.
아, 음, 영국 브랜드고요.
네, 저희가 이제 한국 총판으로서 이제 커틀앤그로스의 모든 컬렉션들이 지금 다 여기 있는 거고요.
아,
여성들이 좋아하시는 이제 선글라스 트렌드는 하금테의 이런 cat eye 디자인이고요.
하금테. 저 이런 거 어울릴까요?
편하게 써보세요.
저 cat eye 스타일 굉장히 사고 싶었어요.
음. 아, 네.
좀 강해 보일까봐 고민 중이었어요.
보통 cat eye 스타일 같은 경우는 진짜 좀 강해 보이는 디자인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해 보이는 디자인이고요.
아. <laughs> 네. 굉장히 뭔가 패셔너블한.
되게 팝하죠.
네. <laughs>
컬러도 팝하고 되게 아이보리 컬러지만 어, 자세히 보시면은 이 부분이 눈썹 디테일이에요. 그래서 네, 이 leopard 컬러에 눈썹이 있는 디테일이라서 네, cat eye 같은 경우는 좀 다른 이미지를 줄 수 있죠.
음, 아, 여기에. 음, 센스 만점이네요. 음.
그리고 지금 목에 걸고 계신 커틀앤그로스 이 제품도 cat eye도 네, 그래서 보시면 이런 leopard의 이런 블루 렌즈가 굉장히 잘 어울리시고.
아, 네. 아, 이것도 커튼앤그로스 거예요. 저 이게 굉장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게 피부톤이 약간 쿨 톤이다 보니까 약간 아이보리나 아니면 브라운 계통보다는 이런 것들이 피부랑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요새 그렇게 목에 거는 이걸 뭐라 그러죠?
어, 글라스 홀더라고 하고요.
Glass holder.
네.
Glass holder가 유행한 지가 좀 됐는데 썼다 뺐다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냥 심플하게 티셔츠 하나 입으시고 이렇게 목걸이처럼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이 선글라스들이 그 알렘 제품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 있는 곳은 다 알렘 브랜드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음, 네.
알렘 브랜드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 보시면은 컬러가 이제 로즈 골드 컬러거든요. 굉장히 블링 블링 하고요.
아, 테가 로즈 골드예요?
네, 근데 이 안에는 다 이십이 케이 금도금을 하기 때문에 고급스러울 수밖에 없고, 여기 음.
음. 음, 음. 보통 사실 금태 아니면 은태잖아요. 그래서 로즈 골드는 굉장히 유니크한 것 같아요.
네.
이런 선글라스 이런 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네, 투브리치 에비에이터 스타일이고,
네. 저 골드 굉장히 안 어울리거든요.
네.
근데 로즈 골드는 그래도 좀 괜찮지 않나요?
네, 지금 가장 많은 여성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 마들렌이라는 모델이거든요.
마들렌 로즈 골드의 블루 렌즈.
네, 블루 렌즈예요. 네.
굉장히 시크하고 세련돼 보이네요. 알렘은 어느 나라 거예요?
알렘은 프랑스 브랜드예요.
프랑스 브랜드.
네. 알렘의 디자이너 알렘 마네 플랫은 굉장히 유명한 프랑스의 셀럽이고요. 자신 에르메스 매니아입니다. 그래서 디테일 같은 거나 이런 세공 이런 것들은 다 지금 핸드메이드로 되어 있거든요.
음. 아, 굉장히 디테일.
근데 이런 세공 같은 거는 에르메스 장인들이 직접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에르메스 장인들을 스카우트해서 좀 더 신경을 쓰고 좀 더 퀄리티 높은 거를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에르메스 매니아분들은 이렇게 에르메스 장인들의 손길이 들어가 있는 알렘 선글라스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제 나의 얼굴형에 맞는 안경 추천 좀 받으려고 하는데요. 내가 생각하는 이미지, 그거에 맞춰서 안경 태도 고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내가 단점이다 생각하시는 것들을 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안경, 선글라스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 우리 리웍스 일이공의 최유림 선생님 모시고요. 얼굴형에 따른 선글라스 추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어떤 얼굴이에요?
음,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얼굴도 몸매도 glamorous한 약간 <laughs> 볼륨감 있는, 네.
아, 그런 거예요? 어, <laughs> 좋은 거. 볼륨감, 네.
보시는 광대가 약간 요거 한번 써보시겠어요?
네, 저 광대 있어요. 네. 음, cat eye 아까 이사님이 권해주셨던 cat eye 스타일. 네.
선글라스의 제일 중요한 부분은 광대가 커버되는 게 제일 예뻐 보이거든요.
아, 네, 네.
그리고 눈썹이 보이시는 게 선글라스 썼을 때 시크해 보이고 더 멋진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네. 음. 맞아요. 이렇게 너무 올려 써서 눈썹을 가리면 굉장히 촌스러운 것 같고 답답해 보여요.
맞아요.
그래서 눈썹 이렇게 보일 수 있고 그다음에 광대 가릴 수 있는 거. 그래서 저는 이제 광대가 조금 나온 편이라서 여기서 코받침 해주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로즈 골드 컬러의 쉐입이 round긴 한데 광대가 커버되면서 눈썹 라인이 보이시고요.
네. 음.
이제 대표님 얼굴에 좀 더 화사해 보이게
음, 네, 저 살짝 이렇게 각도 있어서 이렇게 둥근 안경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 우리 배우 고현정 씨 같은 경우는 얼굴이 좀 둥근 편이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어떤 안경이 어울릴까요?
약간 포인트가 되게
음, 그러니까 둥근데 그걸 가리려고 다 가려주면 오히려 너무 답답해 보이니까 이렇게 자꾸 포인트, 어, 되게 재밌다. <laughs> 그러면 얼굴이 기신 우리 려원 배우 같은 그런 분들은요?
이제 좀 더 볼드하면서 각진 스타일을 좀 오버사이즈로 쓰시는 게
음, 얼굴이 기시니까 세로로 기신 거니까 그 세로 긴 거를 좀 잘라주는 의미로 좀 이렇게 볼드하고 큰 거, 빅 사이즈 이런 거 쓰는 게 좋겠죠. 각진 얼굴, 우리 정유미 씨가 윤식당에서 보니까 정유미 씨 이게 각이 굉장히 크신데 굉장히 각진 선글라스 많이 끼고 나오셨는데 우리 정유미 씨한테 추천해드릴 안경은 이렇게 좀 동근, 둥근 안경 어떠신가요? 가수 가인 씨처럼 역삼각형이신 분들은 어떤 안경 쓰면 좋을까요?
어, 약간 볼드한 쉐입에 위에는 좀 더 기시고 밑에는 약간 얇게 빠지시는 게 훨씬 더 세련돼 보이시고.
음. 아, 가인 씨처럼 밑에가 굉장히 슬림하신 분들은 좀 이렇게 오버사이즈, 좀 큰 사이즈의 보잉을 쓰면은 좀 부드러워 보이고요. 보잉 아니면 좀 둥그런 안경 그런 거 쓰이면 조금 더 부드러워 보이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보면은 퍼스널 컬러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쿨 톤이신 분들은 굳이 막 이렇게 브라운 톤이라던가 호피무늬라던가 녹색 렌즈, 브라운 렌즈보다는 블루 렌즈나 좀 블랙 렌즈, 그리고 깨끗한 거, 은태 쓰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웜 톤이신 분들은 좀 반대로 따뜻한 컬러의 그런 선글라스 끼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자분들은 립스틱 바르시잖아요. 립스틱을 안경 테랑 톤을 좀 맞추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쿨 톤 쓰셨을 때는 립스틱도 조금 쿨한 컬러, 테가 좀 이렇게 브라운 톤들, 웜 톤 쓰셨을 때는 립스틱 뭐 오렌지나 다홍색 그런 컬러의 립스틱 바르시면 조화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우리 이미지에 있어서는 더 센스 있도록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한여름에 옷 심플하게 입고 스타일링도 살리시면서 좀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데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글라스 홀더가 좋은 것 같아요. 목걸이 따로, 선글라스 따로. 근데 또 실내에 들어가면 벗어야 되고 그런 거 너무 복잡하니까 음, 글라스 홀더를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때마침 따끈따끈한 신상들이 많이 도착했다 그래서 이게 다 홀더가 이렇게 다양한가요?
네, 엘에이 브랜드 라르프라는 브랜드고요.
오, 라이프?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지금 셔츠 입고 오셨잖아요. 근데 셔츠에 보통 많이들 거시거든요. 근데 나도 모르게 숙였을 때 떨어지는 경우도 많고, 네, 가장 스마트하게 내 안경을 떨어뜨리지 않고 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해 봤을 때 이 글라스 홀더만한 게 없더라고요.
네, 이렇게 걸죠. 떨어지죠. 저 맨날 부셔요. <laughs> 음, 음,
지금 제가 팽 대표님의 어, 스타일링이나 그리고 이런 액세서리를 봤을 때,
black and white? 이런 모양의 호피 좋은 것 같아요.
네, 걸어주시면은,
네, 저는 실버가 더 좋으니까 이렇게 실버 이런 거 좀 맞춰야지 세련된 거 아시죠?
네, 음,
얘 또 골드인데 실버 테 오면 별로잖아요. 어, 이거 예쁘네요. 얘는 다 목걸이 같아요. 이게 목걸이 같죠? 이런 거 하나만 딱 티셔츠에 걸면은 정말 목걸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다 음, 짙은 컬러의 이제 레오파드 하시면은,
음, 역시 센스 있게 이렇게 안경 프레임하고 맞춰서 이렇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가 이제 오더한 거예요.
음, 굉장히 심플하네요.
네, 이런 것들은 저는 이제 수트를 좀 자주 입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네, 어, 그렇게 하시는 거고요.
아, 수트 입으시고 선글라스 끼시면 저 머리가 커진가 봐요.
예,
<laughs> 남자분들 이렇게 수트 입으실 때 좀 짧은 홀더 하시고요. 이렇게 거시면은 네, 이렇게 센스 있게 홀더에 걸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선글라스 구경 잘 하셨나요? 자외선 차단 기능으로서 선글라스 많이 쓰시는데 이 기능이 이 년 지나면 소멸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행은 돌고 돈다고 지난 선글라스 꺼내 쓰시는 것도 좋으신데요. 나의 눈 보호를 위해서는 하나 장만하시는 것도, 장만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 지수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는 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젊었을 때는 단지 패션의 소품으로서 이렇게 샀던 선글라스가 이제 제 나이가 되면은 살짝 잡티도 가리고 눈가 주름도 가리고 나이를 좀 가리고 싶어서 쓰게도 되는데요. 나한테 좀 어울리는 그런 안경, 선글라스 맞춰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겠습니다.